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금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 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아멘.
모세가 시내산에 있는 동안 이스라엘 자손이 금송아지를 숭배한 사건은 실로 엄청난 파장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거짓 우상을 만들어 놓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평안을 얻고자 했지만 정작 그들은 여호와 앞에서 진멸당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모세의 중보기도로 모두의 죽음은 피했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는 것을 거듭 거부하셨습니다. 물론 이러한 하나님의 거부도 그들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목이 곧은 그들이 다시 죄를 범하면 죽일 수도 있기에 하나님은 함께하는 것을 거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중보자의 위치에 있었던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을 듣고는 다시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이스라엘과 함께해 주실 것을 간청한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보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알고 너도 내 앞에 은총을 입었다 하셨사온즉. 모세는 과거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호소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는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라고 말씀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름은 그 사람의 전 인격을 의미했습니다. 따라서 이름으로도 안다는 것은 단순히 이름 자체를 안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과 전 인격적으로 아주 친밀한 관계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이 모세를 두고 너는 내 앞에서 은총을 입었다라고 말씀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시면서 그에게 은총을 듬뿍 베풀어 주셨습니다. 따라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드리는 것과 관련하여 바로 이 같은 사실을 자신에게 확인시켜 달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모세는 두려움으로 하나님께 더욱 간절히 간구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가지 않으신다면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입성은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당시 가나안 여정 중에 있었던 이스라엘은 앞으로 적대적인 수많은 민족들과 부딪혀야 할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동행이라는 확실한 보증이 없이는 광야를 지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그 땅을 차지한다는 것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모세의 두려움을 아셨던 하나님은 스스로 하셨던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심을 보여주십니다. 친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가실 것이고 모세를 쉬게 하리라 그를 위로해 주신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과 함께 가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앞으로도 계속 동행해 주실 것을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가나안에 올라가는 것도 의미가 없기에 차라리 그곳에 올라가지 않게 해달라고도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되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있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구별됨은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간구를 모두 들어주시겠다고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덕적인 자질이나 종교적 의식 혹은 외적 행실만이 사람을 그리스도인들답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만민 중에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함께 가겠다는 대답을 들은 모세는 이제 더 나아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간구합니다. 약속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요구하는 간구입니다. 모세가 원한 것은 지금까지 본 단편적이고 부분적인 주님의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그대로 드러난 온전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세의 간구에 대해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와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그의 간구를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가 감당할 수 있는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십삼 절에 내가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할 때 이 등을 본다는 것은 실제로 모세가 하나님의 등을 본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형체를 지닌 분이 아니십니다. 다만 사람으로서 모세가 볼 수 있었던 것은 영이신 하나님께서 지나가신 그 영광스러운 자취의 흔적, 곧 하나님의 본체의 영광의 일부분입니다.
그렇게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그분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놀라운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의 동행을 다시금 확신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여정을 계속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모세가 드린 중보 기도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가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어떤 복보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가장 큰 복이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중보 기도를 한다고 다른 사람들의 경제적 어려움이나 질병의 치유를 위해 중보 기도를 합니다. 이러한 현실의 문제들 역시 중요한 기도 제목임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정작 하나님을 바로 만나지 못하고 그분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못한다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기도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겪고 있는 수많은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 머물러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지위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함께 약속의 땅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모세처럼 직접 하나님과 인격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족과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도의 특권을 감사하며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족과 이웃, 나아가 나라와 열방을 위한 기도의 중보자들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자들, 하나님을 몰라 방황하는 이 땅의 사람들이 주님께 굴복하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